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어제 다행스럽게도 비트코인이 많은 급등을 해줬습니다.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한 상황에서 어, 플로우도 어, 그나마 만족하는 건 아니지만 플로우 이 코인도 어느 정도의 반등을 해줬습니다. 뭐 당연히 비트코인 오른 거에 비하면 정말 코딱지만큼 올랐지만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오늘도 오 퍼센트가량 거의 칠, 팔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줬었다는 거. 저는 그거에 어느 정도 선방을 했다. 어제보다도 오늘이 더 큰 선방을 한 거라 생각합니다. 당연히 새벽에 이게 음봉으로 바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플로우를 이 장기적으로 본다면 상승할 수 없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뭐냐면, 자, 지금 보시면 이 세력들은 뭐 어디에 매집했는지 뭐 어떻게 근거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 속일 수 없는 건 단 하나, 거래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제 플로우 물린 분들이 어, 많이 들어와서 가이, 같이 얘기를 해봤는데 어, 거의 제 생각과 비슷했습니다. 아직 고점이 뜬 거래량이 없다. 이 상장 됐을 때만 해도 거래량이 굉장히 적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쪽에 거래량이 엄청 터졌다라면 여기서 아, 세력들이 많이 털었겠구나, 여기가 큰 고점이 되겠구나 했는데 거래량도 정말 코딱지만큼 나왔습니다. 그걸 본다면 충분히 아직까지 큰 거래량은 이 큰 장대 상승 양봉밖에 없다. 장대 양봉밖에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세력이 들어갔다면 어, 여기 밑에서 판다는 건 굉장히 어, 손해라는 거죠. 우선 평균 단가가 어, 지금 저 이 가격대 근처일 거라는 그 예견이 많거든요. 지금 그래서 락업 해제 전까지는 어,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지금 팔면 세력들도 손해가 크단 말이에요. 세력들은 최대한 고점에서 거래량을 터트려야 되기 때문에 뭐 엑시나 뭐 지금 오미세고 같은 그런 자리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트리면서 보시면, 자, 하락은 거래량이 언제 많이 터져야 되냐? 어, 지금 엑시도 보면 거래량이 엄청 적어요. 보면 어, 아직 고점이 아니란 얘기죠. 이렇게 된다면. 자, 오미세고도 보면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지금 전고점을 향해 가는데 지금도 고점이 아니에요. 근데 엑시가 만약에 어, 여기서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고점이 뭐 만약에 큰 거래량이 터졌다, 이 정도의 한 두세 배 되는 거래량이 터졌다, 그러면 엑시가 이쯤에서 진짜 고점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엑시도 고점이 아니다. 어, 플로우도 본다면 지금 충분히 거래량이 많이 터진 게 아니기 때문에 고점이 아직 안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죠. 고점이 나오려면 그래도 어 적어도 이 칠만 오천 원쯤에 와서 정말 큰 이 거래량의 두세 배 되는 거래량이 터진다면 그때가 진짜 고점이지 지금은 어, 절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 당연히 lockup 해제가 나와서 물량이 좀 더 풀리면 그때 올릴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저도 lockup 해제되면 이제 아마 가격이 줄어들 거다, 물량이 나오니까 그럴 거라 생각했지만 그 전까지, 이 lockup 해제 전까지 플로우가 이 상승 이 가격, 이 고점 가격이 아닌 이상은 절대 고점이 아직 나올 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플로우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 지금은 세력의 단가랑 우리 단가랑 얼마 차이가 안 난다. 그래서 하락을 하더라도 세력들의 손해이기 때문에 어, 저는 플로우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가격은 너무 싸다 라는 의견을 어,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해 드리고 싶고요. 어, 당연히 이 종목 추천은 절대 아닙니다. 종목 추천은 스트라이크를 했죠. 어, 스트라이크 오늘 매도를 했고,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고 스트라이크 사신 분들은 어, 얼른 매도하시길 바랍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플로우는 그냥 제가 물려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한다 라는 걸 어, 알려드리고 싶을 뿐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